아, 여기 있네. 자리. 아, 괜히 멀리다 댔네. 이렇게 가서 여기 주차 아무데나 하시면 되세요. 여기 주차하시고, 주차 라인에 주차하시고, 여기로 들어가시면 엘리베이터가 나옵니다. 내려가는 걸로 눌러주세요. 내려가는 거 누르시고 지금 2층이에요. 1층 누르시면 되세요.
1층 문이 닫힙니다.
그리고 여기 문이 닫히는데 이렇게 앞으로 이쪽 문이 열릴 겁니다.
1층입니다. 앞쪽 문이 열립니다.
이렇게 열면 왼쪽으로 가면 밖으로 나가는 거고요. 오른쪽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면 상가 안으로 들어오시는 건데, 이렇게 왼쪽으로 꺾으셔서 여기는 화장실 있고요. 자, 이쪽으로 쭉 가시면 여기 건물이 다 비어 있어요. 찾기 어렵지 않은데 이렇게 세탁소 크린토피아 바로 옆에 있거든요. 자, 여기 크린토피아 바로 옆에 있고요. 저희 공방 번호예요. 149. 그래서 이렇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른 곳에서 길이 또 있거든요. 이렇게 밖으로 나가는 길이 있는데, 여기가 코너가 롯데마트 있어요. 롯데마트에서 여기 113동 이쪽 여기 상가동 라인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이거 여기 걸어 들어오시는 길이에요. 걸어 들어오시는 길. 여기 옛날 통닭 있거든요. 옛날 통닭 이쪽으로 꺾어서 들어가시면 돼요. 그래서 걸어서 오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오시면 되세요. 그래서 옛날 통닭, 여기 옛날 통닭 지나서 입구가 있어요. 입구가 있는데 이쪽으로 오셔서 이렇게 쭉 들어가시면 게임장이 있고, 게임장을 지나서 여기 상가들이 많이 비어 있어서 좀 찾기가 힘들진 않으실 거예요. 여기 딱 보이시죠? 르씨엘 아로마. 이렇게 해서 쭉 해서 저기 번호 찾아서 이렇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짜잔! 공방에서 나와서 주차장 가는 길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쭉 가서 여기를 꺾어요. 그리고 위로 가는 거 누르고
앞쪽 문이 열립니다. 올라갑니다.
자, 2층.
문이 닫힙니다.
지금 1층인데
2층입니다. 뒤쪽 문이 열립니다.
이쪽 여기 주차장 가는 길 이렇게 나가셔서 이제 주차하신 곳으로 가셔서 차를 타고 집으로 귀가하시면 됩니다. 여기 빈 공간 많으니까 아무데나 대시면 되세요.